까꿍.
근데 이건 뭐야? 아몬드 아니야?
나도 해볼래.
응. 잡아봐.
더워?
응.
그럼 안녕히 계세요. 저 집에 갈래요.
할머니 하나 줘.
어, 그럼 엄마도 집에 갈래.
가 그래.
빠방이 없다? 엄마 집에 가면?
여기 앉아?
가 그래.
아, 알았어.
엄마도 집에 가도 돼?
엄마는?
가 그래.
엄마는?
엄만 가도 돼 그래.
엄마 집에 가? 엄마 집에 가?
엄만 가도 돼 그래. 어?
엄마 집에 가?
빨리 말해.
엄마 집에 가 그래.
빨리 말해. 가지 마. 빨리 엄마 줘.
없다 그래.
하나 줄까요?
다 먹으라 그래.
빨리 줘.
안 줄 거야. 안에 짜주세요.
짜. 많이 짜.
옳지.
알아서 해라. 알아서.
동글동글동글.
오. <laughs>
우와, 잘했다.
뭐?
우와. 예쁘게 올려봐.
예쁘게 만들어. 할머니 아빠 주게 예쁘게 만들어.
아이고 잘 만드네 치현이.
해봐, 예쁘게 해봐. 다 구웠어?
응.
됐다.
여기 치롱.
나도 볼래.